현지 시간 18일 미국 미네소타주 고속도로에서 사고를 당해 도로를 이탈한 차량이 가로등을 들이받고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현장을 목격한 다른 운전자들이 하나둘 도움을 주려고 모여들었습니다. 도움을 준 시민 중 한 명인 카디르 톨라는 사고 차량의 운전자는 깨어 있었고 자신을 끌어내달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시민들은 차량 문을 열어 운전자를 끌어내려고 시도했지만 문은 가드레일에 막혀 열리지 않았습니다. 톨라가 도로에 버려진 플라스틱을 들고 창문을 깨려고 애쓰는 장면도 찍혔습니다. 구조 중 불길이 거세게 치솟자 시민들이 몸을 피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톨라는 운전자를 구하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불길이 우리 얼굴을 때렸다고 묘사했습니다. 아슬아슬한 순간 고속도로 구조대가 도착했습니다. 구조대원의 도구로 창문을 깨고 마침내 시민들은 운전자를 차에서 끌어냈습니다. 당시 불길이 점점 운전자에게 다가와 조금만 늦었어도 참변이 생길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톨라는 인생에서 가장 무서운 순간이었다며 언젠가 나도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내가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내 인생이 나도 모르는 낯선 사람들 손에 달려있다면 어떻게 되겠나라고 말했습니다. 극적으로 구출된 사고 차량 운전자는 다행히 큰 부상은 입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상을 본 누리꾼들도 용감한 시민들에게 찬사를 보냈습니다. 내 눈에 눈물이 흘렀다. 사람들이 힘을 합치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지 보여준다 등 감동을 받았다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